자, 그 2학년 4반 이거 몇 조예요, 여기?
2조.
2팀?
네.
원래 자리가 여기예요?
네.
요거 한번 디저트 오늘 개발한 거 누가 브리핑 한번 해볼래요? 스토리텔링? 어떤 식으로 어떻게 했는지? 해보세요. 괜찮아요.
네. 일단은 이쪽은 이제 딸기를 이용해서 이제 레몬 젤리랑 같이 해서 딸기 색감을 좀 살린 젤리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쪽 포션은 이제 생지를 붓고 비스크 대신에 아래 생지를 깔아서 위에 이제 딸기 크림치즈를 올리고 그 위에 이제 딸기 시럽을 조금 넣은 생크림을 넣고 그리고 딸기랑 이제 식용꽃으로 가니쉬했습니다.
이거 무스예요? 뭐예요? 이게 이거 딸기 치즈 무스 이 위에는 거?
네, 딸기 크림치즈 무스. 네.
위에는
위에 있는 거는 원래는 딸기 크림으로 포션을 잡으려고 했는데 이제 지금 이거는 그냥 휘핑 생크림입니다.
근데 뭐 그냥 휘핑 생크림만 해가지고 저거 하면 이게 디저트로 저거 하면 밑에 그 뭐 생지?
네, 원래 네, 원래는 비스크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아몬드 파우더를 했었는데 안 된다고 하셔서 일단 다시 짜려고 생각하는 김에 생지를 일단 쓰는 대로 깔았어요.
뭐 케이크 시트 해가지고 원래 대부분 무스나 이런 거 밑에다 깔 때 케이크 시트 이렇게 해가지고 무스 위에다 올려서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네, 네,
저거 하면 케이크 시트 같은 거 간단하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했는데, 그죠?
네, 네,
그리고 지금 디저트 이제 보완하면 돼요.
네,
교수님 이제 뭐 이렇게 지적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보완하면 돼요. 자, 우리가 메뉴를 정하고 에피타이저, 메인 디저트인데 여기에 컨셉에 같이 맞는 디저트인가에 대해서 잡아야 되는데, 자, 일단 뭐 처음이니까 그렇겠죠. 그 디저트 그러면 간결하고 뭐 이렇게 좀 예쁘고 화려하고 뭐 이런 부분이 들어가는 게 이제 디저트인데, 그래서 이렇게 디저트로 딱 보면 왠지 뭐 이런 식용꽃을 디저트에다가 국화 이런 걸 놔야 되는 건가?
네,
예? 어때요? 민트나 뭐 이런 거 향이 있는 재료는 올려서 이렇게 플레이팅도 가능해요. 그런데 꽃 같은 거는 이렇게 뭉태기로 올리는 것보다, 올리고 싶으면 뭉태기로 올리는 것보다 차라리 이 풀을 몇 개, 한두 개 따가지고 그냥 포인트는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뭉태기로 올리면 이걸 다 먹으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포션이 지금 생각보다 이게 두 개 포션 너무 커요.
네,
그래서 요걸 3분의 1?
이거를 간다 그러면 3분의 1. 근데 이거는 그냥 냉동 딸기에다가 젤라틴 처리해가지고 그냥 굳혀넣어서 한 것뿐이 안 되니까 기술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리고 플레팅에도 신경 많이 써야 돼요. 만약에 당일날 나갈 때 요런 접시가 디저트로 담아주면 여백의 미도 있고 괜찮은데 지금 포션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접시의 큰 거에 비해서 어때요?
네.
좀 그죠?
네네.
꽉 찬 느낌이죠. 이게 메인 요리처럼 느껴지죠. 막 너무 크게 느껴지죠. 그죠? 그래서 디저트는 좀 앙증맞고 진짜 이렇게 화려하면서 보기도 좋고 막 진짜 막 이렇게 혀에 군침이 이렇게 막 이렇게 뭐지? 침이 넘어가고 막 이런 느낌이 받아야 되는데 너무 커버리다 보니까 너무 둔탁한 느낌 들죠. 그죠? 그래서 이제 처음이니까 저건데 앞으로 계속 이런 거 개발하면서 이제 보완 보완하면 되는데, 교수님이 얘기한 거 잘 저기 해서 그렇게 보완해 나가면 되죠.
네.
디저트는 일단 부드러워야 돼.
네.
네, 부드럽고 진짜 달달하면서 맛도 있고 뭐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이렇게 이렇게 형체가 있는 걸로 이렇게 하는 거보다 차라리 그러면 후레쉬 딸기를 사용할 수도 있고, 그거는 후레쉬 딸기는 살짝 포인트만 줘서 뭐 이렇게 데코레이션 하는데 쓸 수 있는데, 뭐 이렇게 갈아서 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갈아서. 그래서 디저트에 대해서 좀 연구 좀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메인 요리하고 에피타이저하고 코스를 이어지는 그 디저트의 적당한 디저트가 뭔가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도 형체는 잡혔어요.
네.
디저트에 대한 형체는 잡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맛을 내고, 모양을 잡고 크기를 조절하고 요런 단계까지 이제 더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기 다 나왔나요? 지금 데코레이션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저쪽에 한 팀, 이쪽에 한 팀 나왔, 왜 여기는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아니요, 따로따로 한 건 아니고 저희 지금 이거 맛별로 푸딩이랑 뭐가 더 잘 어울리는지.
예. 아, 맛별로, 아, 맛별. 아, 그래. 이거 먹어봐야 되는데?
네.
근데 디저트, 아니, 먹어보는 것보다도 디저트 이렇게 접시가, 진짜 근데 샤벳 담는 볼인데, 이거? 어? 아, 샤벳은 여기다 이렇게 담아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코스 중간에 알죠? 중간 코스에 이제 예를 들어서 세븐 코스나 막 이런 데 이렇게 있으면 샤벳이 있어요. 생선을 먹고 생선에 대한 이렇게 맛을 씻어준다든가 뭐 이렇게 그 맛을 씻어주는 역할이 이제 샤벳인데, 샤벳 볼을 요런 데다가 담아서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디저트를 여기다 담으니까 지금 여러분들 봐봐요. 여기에 꽉 차버리니까 여러분들 표현하고 싶은 요 모양 자체가 지금 이런 볼에다 담으니까 더 이렇게 데코레이션도 하고 더 뭔가 있어야 되는, 너무 단순해 보이죠. 그죠? 볼거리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뭐 이제 진짜 디저트 그러면 화려하면서도 볼거리도 있지만 저거 먹으면 어떤 맛일까 이런 느낌도 있어야 되는, 지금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이렇게 담아버리니까 뭐 이렇게 좀, 그죠? 데코레이션에 대한 게 크게 막 이렇게 기술이 많이 들어갔고 막 뭐가 있고 이런 부분이 좀 잘 안 보이니까, 그죠?
네.
만든 거. 근데 이건 뭔지 모르지만 부드럽게는 보여요. 엄청나게 부드럽게. 뭘까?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이거 설명 좀 간단히 해볼래요? 판나코타예요?
판나코타라고 우유 푸딩.
아, 우유를 해서, 판나코타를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고?
네. 네네.
이제 푸딩이다 그러면 크리스피한 거가 가니쉬가 이렇게 받쳐주고 하면
그래서 옆에 라즈베리 퓨레 들어간 게 안에 씨가 있는데 그게 식감을 줍니다.
<laughs> 그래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토마토 안에 씨가 같이 들어가서
근데 좋아, 그래서요? 그럴까요?
맵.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만들어 놓고 음식이 돋보이려고 그러면 포인트적인 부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장식물이나 이런 걸 갖다 뭐를 이렇게 해서 포인트도 줄 수 있고. 근데 요것도 만약에 주고 싶으면, 요런 거 주고 싶으면 위에 있는 예쁜 이빨이 있죠.
네.
조그만 거 양쪽으로 한번 이거 있으면 갖고 와볼래요? 이거 안 딴 거? 아, 없어요? 이거 많이 들어와, 민트 이거 하는 거.
아, 민트요? 민트는 더 있습니다.
요 꽃다리 같은 거 이거 조금만 올려줘도 둔탁해 보이지는 않아요. 한번 봐보세요. 민트 그 꽃다리 맨 위에 있는 꽃다리 한번 봐보세요. 오늘 디저트 개발한 거 좀 만족해요? 어때요?
네, 만족해요.
그래도 뭐 디저트라는 그 형체를 이렇게 갖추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까 얘기는 그거예요. 여기 있으면 한번 끄다, 이게 여러분들 이런 재료가 들어오면 냉장고에다 그냥 들어가 있으면 다 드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다 저거 해야 돼. 에이, 아니, 그건 아닌 거고. 디저트에 만약에 저거 하면 이런 것도 살려놔야 돼요. 물에다가. 그죠?
네.
물에다가 다 살려놓고.
네.
그리고 디저트는 정말 간결하고 뭐 깔끔한 맛 있어 보여야 되는데, 멋을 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조금 멋 내는 부분에 대해서 아직 저건데, 멋을 낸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멋도 있으면서 맛도 있다 이렇게 느낌을 받으시면 되고, 플레이팅을 하려고 그러면 플레이팅을 보여주려고 그러면 여기다 하면 한정적이야.
네.
그래서 좀 그릇 이렇게 넓적한 그릇에다가 이런 데다가 해서 아이템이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 요걸 작게 해서 한 아이템 한 아이템을 해서 두 개 아이템을 해서 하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요걸 작은 볼에다 해서 아이템 하나, 두 개.
네.
그럼 더 값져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오늘 디저트 잘 만들었는데 고생했고, 한번 먹어봤어요?
네.
그리고 더 연구하기 위해서 서로 팀원끼리 잘 상의하고 정보 교류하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이제 에피 메인 디저트까지 왔는데, 자, 계속 이제 보완해서 한 3주 정도 남았나요? 3주 정도 이제 개발할 시간이 남았는데 그 시간에 완벽한 3코스가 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고생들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도 나왔나요? 여기 아직. 여기는 너무 정성 많이 들이네. 오늘 뭐 생각보다 잘 안 됐어요?
아니요, 이게 첫 번째로 빨리 돼야 되는데 너무 애들이 늦게 해버려가지고 이게 안에 들어가는 그 뭐지, 사과하고 민트하고 레몬 해가지고 안에 무스 들어가게 하려고요.
이 시간이 많이 걸려? 요건 뭐예요? 뭐 사과. 안에다가 그 무스 안에다가 딱 집어넣어서 그 안에서 이렇게 딱 하면 그 무스 맛 나고 fresh한 과일 맛 나고 이렇게 하려고.
네. 네. 안에 네, 네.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디저트 같은 경우에는 단시간에 나오질 않으니까 미리미리 또 이렇게 준비해서 단계 단계 걸쳐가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안 눌릴 것 같아요. 좀 많아?
오늘 그걸 표현하려고 그러면
네.
잠깐만. 그렇죠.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는 냉동고가 약하니까, 그죠?
네.
저쪽에 그 워크인 냉동고에다가 갖다가 하면 냉동이 세서 빨리 굳을 수 있어요. 여긴 너무 늦게 굳어.
이거 여기다 닦아주세요.
딱.
해보세요. 표현해보세요. 어떤 느낌인지는 알아. 그래서 안에다 넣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넣어서.
그래서 안에다 넣고 잘랐을 때, 그때 그게 그냥 하얀색보다 색감이 있으면, 여기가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색감이 있으면 더 좋고요.
네. 겉을 그래서 노랗게 레몬처럼 하려고요.
아, 노랗게? 아, 그래요?
네.
요거 한번 빼볼래요? 빼볼 수 있을까?
이것도 한번 냉동실에 또 넣어야 돼요.
빼질까? 그러면, 안 그러면 요번 주에 보여주기 저거 하면 냉동 시켜놨다가 다음 주에 한번 플레이팅을 할 수도 있고.
아, 네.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는데, 그러니까 이게 디저트를 개발. 근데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이거 약간 셔요.
네?
좀 시큼한 거 약간
새콤하고 새콤 달콤 이렇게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오늘 과일 같은 거 저런 디저트 과일 같은 게 들어왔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하고 접시도 선정해서 접시에다가 담아보고 이렇게 해야지 어떤 플레이팅하고 예쁘게 보이고 이렇게 잘 나타나지, 아니면 당일날 뭘 하려고 그러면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매번 담아보고 담아보다 보면 정말 예쁘게 잘 플레이팅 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어떤 메뉴 개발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니까. 자.
디저트는 약간 이렇게 움푹 파여 있는 거
움푹 파여 있는 거는 한정적이에요. 내가 플레이팅을 할 수 있는 게. 플레이팅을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니까 보여주려고 그러면 하얀 접시에다, 밋밋한 접시에다가, 아니면 약간 테두리가 올라온 접시에다가 거기다 표현하는 게 더 훨씬 깔끔하고 뭐 표현할 수 있는 뭐 가니쉬를 하나 더 놓는다든가 아니면 뭘 이렇게 과일을 하나 더 놓더라도 더 이렇게 돋보여요.
네.
이거 포션 그냥 막 작은 볼에다가 이렇게 움푹 파인 데다 놓으면 이 포션만 하나 더 갈 거예요. 그럼 주변에 뭐예요? 주변에 이렇게 뭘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좁아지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뭘 주변에다 놓는다 그러면 움푹 파인 거보다도 밋밋한 접시에다 놓고 볼륨감 있고 놓고 그 옆에다 뭔가 놓고 이렇게 들어가면 좋겠죠?
네.
알았어요. 하여간 뭐 오늘 이렇게 또 메뉴 개발하느냐고 수고했는데 요거는 다음 주에 한번 굳혀서 잘라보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메뉴 해서 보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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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완해서 마지막에 가서 정말 제대로 된 메뉴 개발된 팝업 그 메뉴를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고들 많으세요. 자, 수고했어요. 네.